안녕하세요, 리아입니다. 지난 주말에 제가 수원 메쎄에서 열린 일러스트레이션 코리아에 다녀왔어요. 요즘 일이 너무 많아서 이런 페어에 신경을 못 썼는데 인스타 게시글에 작가님들이 티켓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티켓 신청을 하고 받아서 혼자 급하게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또 가서 스티커를 이만큼 사왔어요. <laughs> 이번엔 혼자 간 거라 영상은 못 찍고, 아시죠? 저 낯가리는 거. <laughs> 작가님들이 말 걸까봐 가까이 가서 보지도 못하고 멀리서만 보다가 사람이 많으면 슬쩍 가서 보고 <laughs> 이러면서 쇼핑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페어 마지막 날 끝나기 한 두 시간 전쯤에 가서 닫은 부스도 많았고 정리를 하는 분위기라 많이는 못 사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laughs> 페어 다녀와서 지금 이거 처음 열어보는데 하나씩 같이 볼게요. 첫 번째로 이 그림 아실까요? 저번 케이일페에서 그린 그림인데 이번에도 토이아치 작가님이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전날 연락을 드리고 이날도 가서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린 지 한 달밖에 안 돼서 이렇게 달라진 건 없는데 조금 분위기가 다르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기록용으로 그렸어요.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갈 때마다 기록용으로 그리는 거? 저는 다음에도 그릴 예정입니다. 다음은 저에게 티켓을 주신 이응씨 작가님 부스에 갔어요. 제가 이응씨 작가님 마켓에서는 항상 뽀짝이랑 떡메만 사고 스티커를 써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스티커를 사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 놀이공원 컨셉의 스티커 두 개를 샀고 리무버블 스티커도 샀는데 얘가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렇게 범퍼카 같은. <laughs> 그래서 이것만 사기는 아쉬워서 이렇게 비장한 모습의 캐릭터 스티커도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엽서도 한 장 샀는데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이거를 어느 마켓에서 샀는지. 근데 이응씨 작가님 마켓에서 산 것 같거든요. <laughs> 맞겠죠? 그래서 이렇게 엽서까지 사고 이렇게 덤도 챙겨주셨습니다. 다음은 쇼팽인 왈츠 작가님 부스에 갔어요. 제가 여기는 작가님이 오시는 줄 모르고 이번 마이다꾸에서 랜덤팩을 샀거든요. 근데 뭔가 너무 반가워서 제가 여기 스티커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가서 몇 가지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샀는데 어, 제가 산 거는 먼저 이 엽서들. 엽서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케이크 엽서, 그리고 자전거 타는 엽서, 그리고 카페 엽서, 이렇게 엽서 세 장을 사고 알파벳 스티커도 두 개를 샀어요. 이거 귀엽죠? 뭔가 몽글몽글한 <laughs> 이런 스티커 두 개를 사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스티커를 되게 좋아해서 통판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통판을 안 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다가 작가님이 이걸 선물로 주셨어요. 이렇게 옷 갈아입히는 스티커 귀엽죠? 이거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제가 여기 스티커를 이번에 사지는 않았는데 쇼핑월츠 스티커가 되게 숙고하기도 좋고 뭔가 되게 따뜻한 감성이라서 부담 없이 쓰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참여를 하셨길래 부스에 놀러 갔습니다. 이렇게 덤 스티커도 주셨어요. 짠! 그리고 다음으로는 닌니의 다락방 부스에 갔어요. 이것도 열어볼게요. 이번에도 두 가지를 사왔는데 이렇게, 이게 뭘까요? 석기시대? <laughs> 그 스티커 하나랑 피크닉 스티커. 이렇게 귀엽죠? 이게 컨셉이 너무 확실해서 숙고해주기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사실 저번에 산 것도 아직 못 사줬는데 또 예쁜 게 있어서 이렇게 사왔고, 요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어, 리무브를 왜 주셨었지? 이거 선물로 하나 주셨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덤 스티커들, 사각 스티커랑 동그라미 도무송 스티커들도 받아왔습니다. 다음은 뚜바비앙이라는 곳에서 어, 몇 가지를 샀어요. 여기는 처음 보는 부스였는데 여기 앞에 돌멩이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돌멩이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 돌멩이에 이끌려서 부스에 갔습니다. <laughs> 여기서는 이렇게 샀습니다. 처음에는 돌들이 이렇게 진열이 돼 있길래 저는 돌을 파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그건 아니었고, 어, 돌에 관련된 작품들을 파셨는데 이렇게 배지도 있었어요. 근데 그 와중에 또 돌이 있었는데 그것도 파시는 건 줄 알고 여쭤봤는데 <laughs> 그건 아니었고, 제가 자꾸 돌에 탐을 내서 이렇게 작은 돌멩이에 그림을 그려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laughs> 진짜 돌이 너무 귀여웠어요. 조약돌들. 그리고 이 배지를 샀는데 제가 배지를 전혀 안 쓰거든요. 근데 예뻐서 샀어요. <laughs> 이렇게. 어, 배지들이 되게 많았다고 하는데 제가 갔을 때는 두 개 남아있어서 요거 하나를 샀고, 인스타그램 보니까 되게 다양한 색깔의 다양한 표정의 돌 배지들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 사오고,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이번에 엽서를 좀 산 것 같아요. 이거 돌멩이가 셀카 찍는 거. 그리고 이거는 작가님이 설명해 주셨는데 알파카 같지만 사실은 양말이라는 <laughs> 그런 컨셉을 가진 두 엽서고, 그 다음에 이거는 사각 스티커예요. 이 친구가 셀카를 찍어서 나온 사진이라고 합니다. <laughs> 여기에 다른 캐릭터 사진도 있는데 일단 돌멩이, 그리고 사실은 양말인 알파카 같은 스티커, 그리고 토끼. 이 토끼의 몸집은 이거의 한 다섯 배는 된다고 합니다. 요렇게. <laughs> 그리고 이거 뭐였지? 이거랑 펭귄? 얼음? 어, 이 친구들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이렇게 스티커 여섯 장이 들어있는 팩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 너무 귀여워요, 돌멩이. 전 제가 돌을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laughs> 다음은 알로하우스 작가님 부스에 갔어요. 여기도 이름은 많이 듣고 스티커는 많이 봤는데 한 번도 산 적이 없어서 처음 가봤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샀습니다. 이게 제가 마감쯤에 가서 그랬던 건지 엄청 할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장을 샀고, 요거는 숙구하기 편한 이렇게 농장 스티커 이거 하나랑, 이거는 민들레 바람이래요. 이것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요거 한 장 샀고, 그 다음에 버섯마을 이야기, 이것도 색감이 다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세 가지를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선물로 주셨어요. 예쁘죠? 이것도 꾸며주는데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뭔가 키치스러운. 이렇게 알로하우스에서도 처음으로 스티커를 구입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찌바 작가님 부스에 갔는데 어, 이날은 작가님이 안 계셨어요. 아마 다른 데 가셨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그 뽑기를 해서 요 키링을 받아왔습니다. 귀엽죠? <laughs> 키링 이거 다이어리에 걸어놔야겠어요. 짠! 마지막으로 흑팜 작가님 부스에 갔어요. 여기는 부스는 아니었고 이렇게 여러 작가님들의 작품이 있는 매대 같은 거였는데, 흑팜 작가님도 제가 어, 맨날 사야지 사야지 하고 한 번도 못 샀다가 이번에 계셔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여기서도 엽서를 샀어요. 이렇게 올해는 꼭 짱이 될 거야 <laughs> 하는 베이비 토마토 엽서랑, 이거는 생일 카드인데 여기 이렇게 초가 들어있어서 꾸밀 수 있는 카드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사고 스티커는 이렇게 두 가지를 샀는데 사실 제가 이거는 산 건데 요거는 작가님이 선물로 주셨어요. 그 매대에 그때 흑팜 작가님이 관리를 하고 계셔가지고 마지막이라고 선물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laughs> 직장인 스티커랑 대학생 스티커 이렇게 두 개를 가져왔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덤 스티커까지 챙겨주셨습니다. 이렇게 이번 일러스트레이션 코리아에서도 재밌게 쇼핑을 하고 왔습니다. 어, 페어는 페어만의 그런 재미난 게 있는 것 같아요. 작가님도 직접 만날 수 있고 그래서 다음 페어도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또 빨리 가고 싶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